2021 SRT 어워드에서 독자와 전문가가 뽑은 최고의 여행지로 신안군이 선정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SRT 매거진은 올해 뽑은 최고의 여행지로 신안을 비롯해 10개 도시를 선정했는데요. 특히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안좌 반원, 박지도 퍼플섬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2021-2022년 한국관광백선, 한국인은 물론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이 꼭 가봐야 할 한국을 대표하는 관광지, 유엔 세계관광기구가 선정하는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한국관광의 별 최종 후보에도 선정되는 등 언택트 관광의 새로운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코로나 시대 섬의 가치는 한층 더 중요성을 가지게 되었고 14개 읍면의 공원화 사업과 신안의 색채를 이용한 마케팅은 몇 년 더 빨리 빛을 보고 있다며 아직 완성되지 않은 만큼 대한민국 대표 섬 휴양지로 가꾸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